발의 움직임, 팔의 움직임, 우리 무게중심의 움직임이 중요합니다. 체대입시 실기 종목에 보면 가장 많은 종목이 달리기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 스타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최종 기록을 영 점 일 초는 당길 수 있도록 스타트 팁 세 가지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스타트는 준비 자세와 대시 자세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똑같이 이 세 가지를 기억해야 됩니다. 첫 번째는 발입니다. 발. 그리고 두 번째는 팔. 세 번째는 무게중심에 대해서 꼭 고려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설명하는 준비와 대시 자세에서의 발, 팔, 몸의 중심 이 세 가지 스타트를 연습하실 때 꼭 한번 생각하면서 운동해 보시기 바랍니다. 먼저 준비 자세에서의 발의 모양입니다. 옆으로는 일반적으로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면 되고 내 주발이 아닌 반대발이 앞에 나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내 오른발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런 뒤꿈치, 뒤꿈치 라인 쪽에끔 세우라고 처음에 지도를 하는데 요거는 사람마다 자기 골반의 형태라든지 무게중심을 활용하는 능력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반족장 정도 앞에 나오는 친구도 있고 더 한족장까지도 이렇게 뒤로 가는 친구도 있습니다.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요 어깨 넓이 뒤꿈치 라인에서 오른발을 조금 뒤에다가 놓는 게 편합니다. 그래서 발은 어깨 넓이, 그 다음에 주발이 반대발보다 뒤에 있다는 거. 두 번째는 스타트 준비 동작에서 팔의 위치입니다. 간혹 주발과 같은 손이 뒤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스타트를 했을 때 나의 주발이 나오면서 팔은 반대팔이 나와야 되는데 이미 이 팔 동작이 되어 있으면 힘있게 팔 스윙을 하기가 불리해집니다. 팔은 다리와 반대로 주발 쪽 팔이 앞에 나와 있고 반대쪽 팔이 뒤에 있도록 자세를 잡아주십시오. 나의 주발과 반대쪽 발이 이렇게 동시에 나올 수 있도록 발의 위치, 요 팔의 위치를 꼭 기억해 주십시오. 그 다음 세 번째, 준비 자세에서 무게중심은 앞으로 빨리 나가야 되기 때문에 내가 정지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앞으로 보내줍니다. 그래서 앞쪽 다리에 강한 체중이 실리게 되겠죠. 반대쪽에서 보면 낮은 자세에서 중심을 앞쪽으로 보내줍니다. 자, 준비 자세에서의 세 가지. 첫 번째, 내 주발이 뒤에 있는 거. 두 번째, 다리와 반대로 팔을 빼놓는 거. 세 번째는 무게중심을 정지 상태에서 최대한 앞으로 보낸다는 거. 준비 자세에서는 지금 말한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십시오. 자, 그러면 이제 출발해서 대시를 시작하는 과정에서 다리와 팔과 몸의 무게중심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활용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첫 번째, 다리 같은 경우는 주발이 뒤에 있죠. 이 발이 나갈 때 많은 친구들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이 발을 짧게 놓습니다. 짧게 놓으면 무게를 많이 실어줬던 앞다리가 다 펴지지도 못할 뿐더러 이 다리도 다음 동작에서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없게 됩니다. 따라서 첫 발을 최소한 오십 센티미터, 네 발로 한 두 족장은 이상, 그 이상은 디뎌줘서 뒷다리가 쭉 펴지게 스타트를 해야지, 다리가 짧게 나가면 첫 다리는 힘있게 나가지 못하고 그냥 내려놓은 상태에서 여기서부터 힘을 받아서 뛰어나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벌써 한 발을 손해보는 거기 때문에 첫 발부터 힘있게 나갈 수 있도록 나의 주발, 뒤로 빼는 발을 어느 정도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첫 다리를 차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자, 두 번째, 준비 대시 과정에서 팔의 움직임입니다. 우리가 큰 힘을 발휘해서 빠른 속도로 뛰기 위해서는 스타트에서 오른발이 나갈 때는 왼팔, 반대쪽 팔을 크게 쳐줘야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내 몸이 좌우로 회전하는 것을 최대한 잡아주고 온전히 힘을 앞으로 쏠 수 있도록 팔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 대시 과정에서의 세 번째는 무게중심을 앞으로 얼만큼 내 하체 힘을 활용해서 빠르게 보내주느냐입니다. 이때 여러분들이 염두해야 될 건 준비 과정에서 앞으로 기울였던 몸, 요 상태가 유지되면서 나갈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. 잘못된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상체의 힘을 유지하지 않고 다리만 나가면서 상체가 이렇게 제껴지면 큰 힘으로 빠른 속도로 앞으로 나갈 수가 없게 됩니다. 또 반대로 스타트 때 상체를 너무 쏟으면 넘어질 듯이 하체가 끌려가게 됩니다. 그러면서 또 나의 하체의 큰 힘을 발휘할 수 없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상체는 척추 정렬, 플랭크라든지 코어 운동할 때 힘을 유지한 상태에서 위아래로의 움직임, 흔들림 없이 앞으로 밀어낼 수 있도록 배에, 복근에 강한 힘을 주시고 앞서 설명했던 다리와 팔 크게 치면서 몸을 앞으로 쭉쭉쭉 보내주는 느낌으로 대시를 하셔야 됩니다. 정리해보면 스타트 자세는 준비 자세와 대시 자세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. 준비 자세의 세 가지, 발의 위치, 팔의 위치, 무게 중심의 위치가 중요하고, 대시 자세에서도 발의 움직임, 팔의 움직임, 무게 중심의 움직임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발과 팔과 무게 중심 잘 생각해 보시고 준비 대시를 해보십시오. 여러분들 스타트가 빨라질 것이고 영 점 일 초가 얼마나 큰 가치인지 아시죠? 그 영 점 일 초를 벌 수 있게 되실 겁니다.